지난 주말 하락에서 놀라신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조정 관점에 대해서도 미리 말씀을 드렸고 지지 구간에 대해서도 잘 짚어드렸기 때문에 저희 원티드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은 잘 대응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중요한 관점에 대해서 영상으로 잘 남겨둘 테니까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될 만한 관점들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원티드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조정 관점으로 BSL 구간을 터치했고 강하게 올라왔지만 BSL 구간 터치하면서 윗꼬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좀 주의하셔라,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입장에서 조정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 그 조정이 어디서 끝날 수 있는지 그 시점에 대한 관점도 충분히 공유 드렸습니다. 당시 제가 말씀드린 중요한 지지 구간은 백십일 점 칠 케이 그리고 백십 점 삼 케이로 중요한 고점에 대한 retest 구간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정에 대한 한파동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했었죠. 해당 조정이 발생하고 지지 구간에 터치했을 때 저는 리플에 대한 고배율의 롱 포지션을 먼저 try를 했고, 현재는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exit하면서 수익 실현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분할 매수 측면으로 저배율의 롱 포지션을 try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저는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라고 텔레그램에서 포지션도 브리핑 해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현재 반등이 어느 정도 작게나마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해당 포지션들은 전부 양전해서 수익 중인 상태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구간에 도달을 했을 때 혹은 반전 가능성이 생겼을 때마다 주말일지라도 저는 항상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실시간 시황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굵직한 시황과 중장기적인 흐름 그리고 실제적인 대응은 텔레그램 공식 채널에서 빠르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꼭 들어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입장은 무료고 영상 하단에 자세히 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실시간 관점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현재 조정이 나오고 지지 구간을 터치하고 반등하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지금 이 말씀드린 매수 스탠스가 진짜 신고점까지 이어지는 상승의 흐름까지 갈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인 분석과 흐름 정리 모두 담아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현재 관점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상승 방향에 베팅을 하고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지금 상승 방향에 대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근거 중 하나는 바로 직전 고점에 대한 retest가 진행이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여기서 과거 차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에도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었던 구간이 돌파된 이후에 큰 조정이 한번 나왔는데 해당 고점에 대한 retest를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지속으로 큰 한 파동이 발생이 됐습니다. 물론 이때 당시의 파동 구조는 일 파동 이후에 조정에 대한 이 파동 그리고 삼 파동이 나올 차례였기 때문에 지금과는 파동의 위치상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지금은 저는 오 파동이 남아있다라는 관점이 되겠죠. 오 파동이 남아있다라는 얘기는 제가 지속적으로도 설명을 드렸던 내용이니까 이번 시황에서는 패스하도록 하고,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핵심은 지금도 동일하게 고점에 대한 retest가 한 차례 진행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상승 쪽으로 베팅한 또 하나의 이유는 채널 하단 이탈 이후에 고점에 대한 retest를 마치고 다시 한번 채널 안쪽으로 복귀하고 있는 흐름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다시 한번 강한 반등으로 채널 상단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관점이 되겠습니다. 과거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 차트에서는 이렇게 하락 채널이 이어지고 있던 도중에 강한 하락으로 채널에 대한 하단을 한번 이탈하고 다시 채널 안쪽으로 복귀하는 흐름이 발생을 했었죠. 이때도 보시면 강한 반등으로 채널 안쪽에 대한 복귀가 이루어졌는데 직전에 대한 저점 부근에서 저항을 한 차례 받고 한 차례 눌렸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는데, 이 반등의 흐름은 네 시간 봉에서의 bearish 오비 구간에서 네 시간 봉 고점은 올라갔지만 거래량은 감소하고 알에스아이도 감소하는 네 시간 봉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지고 그 이후에 바닥 테스트가 한 번 더 굵직하게 나와주고 결과적으로 채널에 대한 상단이 돌파가 되면서 큰 상승으로 이어졌던 흐름이 있었습니다. 현재 차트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현재 차트에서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직전에 대한 저점 부근에서 한 차례 저항을 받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단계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 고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던 구조적인 하락에서 처음으로 고점이 한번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지금 단계에서 어느 정도 저항을 받더라도 조정이 나오더라도 조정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관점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바로 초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Change of character, 추세에 대한 반전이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이 네 시간 봉의 fair value gap을 좀 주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이유를 CVD 차트도 같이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BSL 구간 하락으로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이 여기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었는데 이 조정의 흐름에서 초록색 개미의 CVD 물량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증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 개미 털기가 나올 수 있으니 개미 털기의 가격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그리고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 하락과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초록색 개미의 CVD 물량은 계속해서 하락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 갈색 고래랑 보라고래의 CVD 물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 감소가 됐다라는 점인데요. 보통 이렇게 고래들의 물량은 중요한 직전에 대한 고점 구간을 돌파하거나 돌파 구간이 나올 때 공격적으로 유동성을 좀 집중을 해가지고 CVD 물량이 강하게 증가되는 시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추후에 갈색 고래랑 보라고래의 씨비디가 증가되는 구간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빠르게 전달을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봐야 될 점이 지금 현재 매도벽 구간을 살펴보면 이 위에 현재 가격에서 한 백십칠 케이 후반대 구간까지는 어느 정도 매물대가 없는 상태입니다. 매도벽이 존재하고 있지 않다라는 구간이죠. 이 백십팔 케이 전후 구간의 매물대가 좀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제가 방금 전에 fair value gap 구간을 말씀을 드렸었죠. 이 fair value gap 구간이 백십칠 케이에서 백십칠 케이 후반대 정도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현재 매도벽이 존재하지 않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 저항을 받을 만한 구간이긴 한데, 일단은 저는 어쨌든 상승 방향으로 보고 있는 상태고, 만약에 상승이 나왔을 경우에 이 네 시간봉에서의 fair value gap 구간, 네 시간봉 fair value gap 구간에서 저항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고 그때 가서 이 파동에 대한 형태나 흐름을 좀 파악을 하고 다시 한번 바닥 테스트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 여부를 좀 체크를 해서 관점이 만약에 변화가 된다면, 바닥 테스트까지 진행이 된다 라는 관점으로 변화가 된다면 그때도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관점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미체결 약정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이 가격 흐름이 굉장히 지루하게 이루어졌었는데 현재 open interest 구간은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미체결 약정은 크게 변화가 없었고, 이 이야기는 시장에 대한 관심도는 아직 떨어지지 않은 상태인데, 여기 보시면 롱 포지션의 물량은 굉장히 가파르게 감소가 되었고요. 숏 포지션의 물량은 굉장히 가파르게 또 올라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 가격 흐름에서 숏 포지션으로 베팅하는 인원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이야기고, 추후에 반등이 나와서 중요한 고점이 돌파가 된다면 그때는 이 숏 포지션의 공격적인 물량 증가는 롱에 대한 연료로 사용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어서 청산맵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주말 하락에서 롱 포지션 청산을 꽤나 많이 발생을 했었고요. 그리고 현재는 남아있는 롱 포지션 청산은 그렇게 큰 물량이 아닙니다. 그리고 상단에 백이십 케이가 돌파되는 구간에는 굉장히 많은 숏포지션 유동성이 몰려있는 구간이 하나 발견이 되죠. 그리고 좀 더 작은 청산맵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인데 고배율의 숏포지션은 지금부터도 청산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대략적으로 백십팔 케이까지 유동성이 몰려있는 구간이 되고, 이는 앞서서 말씀드린 네 시간봉 fair value gap과 겹치는 구간이 되죠. 결론 정리해보겠습니다. 현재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직전에 대한 저점 부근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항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구간이고, 단기적인 눌림이 발생하더라도 일단은 직전에 대한 고점 retest가 맞춰졌고 채널 안쪽으로 들어오는 움직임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특히나 직전에 대한 고점을 처음으로 한번 높여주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저점을 훼손하기보단 저점이 올라가는 움직임을 예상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저는 네 시간봉 fair value gap 구간까지의 상승을 생각을 해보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